대결하는 컨텐츠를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은 롱기누스와 롱기누스의 우회전과 좌회전을 돌리는 것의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스
우회전으로 돌리면 훨씬 더 힘듭니다. 좌회전으로 돌리는 것보다. 그만큼 파워도 훨씬 강합니다. 한번 보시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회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우회전. 오해하지 말아주시죠. 진짜 싫어집니다.
3.
3, 2, 이렇게 하면 파워가 진짜, 진짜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오!
와, 이거 보시죠. 진짜 장난 아니게 강하시죠?
제가 방금 제가 막 유튜브 찍었을 때 거기 아셨어요.
좌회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좌회전으로 한번
진짜. 와, 찍다가 또 이거 멈췄어.
좌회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하죠. <laughs> 그런 의미에서 한번 보시죠. 진짜 좌회전으로 하면 진짜 완전 약합니다. 좌회전 진짜 약합니다. 좌회전은 진짜 하지 마십시오. 보스 안 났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찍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제가 한 번 더 최대한 제가
Ready, set, 3, 2, 아,
네, 이거 잘못 돌렸습니다. 네.
3, 2, 1.
오! 엄청난 파워로 강범이 날아가는 클라스.
잠깐만요. 이거 완전 완전 엄청난 파워.
보셨나요? 보셨나요?
잠깐만요. 다시, 다시 해보겠습니다. 미안하지만 지금 잠깐의 방송사고로 좀 늦춰졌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우리
얼마나 약한지 3, 2, 1, 2,
오! 가겠습니다!
오! 그래도 확실히 방금 전보다는 너무 좀 많이 약하군요.
아, 네!
롱기누스 씨가 곧 반격을 해보는 상인데요.
오! 비겼습니다.
아킬레스가 좀 더 빨리 합니다. 자, 그래도 좌회전은 좌회전도 있습니다.
이긴 것 같아요.
저는 우회전을 걸고 나오고 우회전으로만 했습니다. 잠깐만요. 자, 다시 한번 배틀해보겠습니다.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3, 2, 돌렸습니다.
어!
아시죠? 아시죠? 밀쳐내버리면서.
밀쳐내면서 아주 강력한 파워!
근데 이걸 방금 롱기누스보다는 좀 가벼운 것 같습니다. 가벼운 것 같으면서도 무겁습니다. 왜냐하면은